回れ回れメリーゴーランド、もう決して止まらないように動き出したメロディー、ララララララ love song。
안녕 인사 한번 해주세요. 뭐 먹지? 아, 그 다 맛있어 보이는데? 어? 이거 맛있겠다. 따끈따끈하게 데워주셨어. 짜잔. 헐, 개 맛있겠다.
음, 좀 짜와.
야? 짜? 음.
이 열차는 나리타 익스프레스입니다.
날씨 괜찮은데?
응.
그렇게 짜잔. 신주쿠 스테이션. 그런가 봐. 맛있겠다. 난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고마워.
고기 좀 두꺼워.
맛있어? 어, 이게 매운 소스였지?
음, 이거.
이건 무슨 소스야, 그러면?
그냥 데리야끼 뭐 간장 이런 거야.
박살을 내버렸다고 한다.
밥은 자면지.
<laughs> 이건 튀김이 너무 두꺼워서 안 먹었고, 윤소리는 밥을 다 먹었어. <laughs> 밥이 맛집인가 봐요. <laughs> 여기가 지금 저희 말고 다 일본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지금 돈키호테를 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안 찍었는데. 어키스입니다.
숙소로 도착했습니다. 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오늘 산 거. 크레페,
계란말이,
계란말이, 유부초밥. 이게 엄청 유명하대요.
컵라면과 신라면.
이거 얼마짜리도 얘도 엄청 비싸죠.
이거 이천 원이요. 너무 메론빵, <laughs> 설탕 덩어리, 명란 삼각김밥.
메론빵 이거 윤소리가 기억했던 거. <laughs> 설탕 덩어리, 이거 푸딩. 이거 약간 비릴 것 같긴 한데.
<laughs> 자기 의견 <laughs> 소심하게 넣는다.
탄수화물 파티. 야. 내일 아침에 봬요. 미안한데 난 밥을 먼저 먹어야겠어.
음, 찾아봐야 되잖아.
어, 어, 왜 안 나와?
어? 뭐야?
아, 나온다. 오늘의 아침. 명란 삼각김밥. 어때야?
음, 음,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나 입천장.
음, 빨갛네.
아, 아파.
근데 나 우리 들어갈 수 있겠지?
필요 없겠지? Welcome to 도쿄 디즈니 레솔.
디즈니래.
날씨가 너무 좋아. 미쳤다. 어. 디즈니씨 도착! 스토리인가 봐. 아, 여기는 먹을 거 파는 데인가 봐. Oh my god. 야, 미쳤다.
너무 귀여워. 야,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거 들면 이거 마음에 드는데? <laughs> 내 옷에 찰떡 아니야?
야, 그니까.
<laughs> 어,
야, 야, 미키마우스 햄버거 버전이야.
아, 귀여워. 아, 이거 그건가 봐. 이거 우리는 교환권 티켓 못 받았거든.
어.
그, 이거 교환권으로 하면 여기 끼워가지고, 어.
아, 넣고 다니라고. 이거 휴대폰 케이스인가 봐, 이거는. 어. 헐. 어떡해.
감자 부인, 감자 부인.
아, 귀여워.
어, 진짜. 뭐야, 귀걸인가? 귀찌. 리얼 인서템인데.
강아지 그거 아니야?
어?
강아지야 같은데?
아, 맞네.
어.
아, 피기. 아,
이게 바로 천국.
미쳤다. 야, 이거.
이런 거 약간 기념품. 너무 귀여운데?
헐. 어, 야, 야, 이거 봐.
어, 이거 봤어.
어, 미쳤어.
졸기. 근데 이거 진짜 있는 거잖아. 이것도 진짜 있지.
헐. 야, 미쳤.
여기 안에 버즈가.
야, 미쳤다. 아니, 이게 팝콘이 다 캐릭터 모양이에요.
아, 맞네. 맞네, 맞네.
팝콘이, 어.
근데 있어.
봐봐.
와, 대박.
너무 신기해.
진짜네.
봐봐, 여기 스티치 모양도 있어.
우와.
옹, 대박. 토이스토리 어드벤처를 타고 왔는데, 와.
전쟁!
전쟁, 진짜 전쟁. 우리 이제 밥 먹을까? 아니면은, 아, 그래. 밥을 먹자. <laughs> 밥을 먹자. 점심 먹으러 왔지요. 얘는 치즈버거, 얘는 치킨. 개 못생겼어. 와, 미쳤다. 진짜 이쁘다.
します。あとさんじゅっぷんでメディテレーニアンハーバーにおいて。
준비를 다 했다.
오늘은 신사를 갔다가 지브리 스튜디오를 가서 시부야 거리를 가기로 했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 아, 시간이 사십육 분에 있다. 나 이거 그대로 찍으면 돼. 근데 뭐가 문을 안 연 걸까?
응. 근데 뭐가 없는데?
맞지?
생각보다 길거리 음식이야. 아, 타코야키도 먹고 싶었는데.
어, 맞아. 아, 지금 먹을까?
응, 응, 응. 저기 여기 뜨겁다. 먹을래?
지금 먹을까?
먹을래? 얼마야?
헐, 맛있겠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연기가 나나요? 이거 조심해서 먹어야 돼, 알지?
알지, 알지. 이거 개 뜨겁잖아.
음.
진짜 개 뜨거워.
저, 일단 조금.
소스만, 소스 일단 합격.
여기는
진짜 기모노 입은 사람 많긴 하다.
맞아.
야, 향 저기서 피나 봐.
우와.
오, 시원하다.
어.
어디?
저래.
아, 그럴까?
아니, 다시 돌아. 아,
녹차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다. 오늘 녹차 아이스크림을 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녹차 마루인데? 어? 녹차 마루인데?
아, 진짜?
응.
그럼 몇 시야?
오타쿠들의 성지 점심을 먹으러 왔다. 아키하바라 긴조 스시 세트를 시켰어요.
自動で変わるよ。
모르겠어. 근데 생긴 것 봐.
ランプを顔の近くに自動で変わるよ。